오늘은 바삭한 초콜릿 안에 부드러운 커피 가나슈를 넣은 트러플 초콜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생크림과 물엿을 냄비에 넣어줍니다. 중불에 올려 끓기 직전에 불을 꺼주세요. 커피가루를 넣어준 다음 잘 섞어줍니다. 초콜릿에 부어주세요. 가운데부터 고루 잘 섞여 윤기가 날 때까지 저어줍니다. 버터를 넣고 다시 잘 섞어주세요. 랩을 하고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 차게 굳혀줍니다. 반죽할 정도로 굳으면 냉장고에서 꺼내주세요. 한 큰술 정도 떠서 손으로 둥글게 굴려줍니다. 다시 냉장고에 넣어서 굳혀주세요. 코팅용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서 녹여줍니다. 굳은 초콜릿을 냉장고에서 꺼내주세요. 하나씩 코팅용 초콜릿에 넣어 굴려서 묻혀줍니다.
다시 냉장고에 넣고 살짝 굳혀주세요. 초코펜으로 모양을 내줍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만든 생초코를 랩에 올리고 커피콩을 넣어주세요. 랩으로 감싼 다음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냉장고에 넣어 차게 굳혀주세요. 마찬가지로 코팅용 초콜릿을 녹여서 준비합니다. 굳은 초콜릿의 랩을 벗겨주세요. 코팅용 초콜릿에 살짝 묻힌 다음 겉에 초콜릿이 얇게 코팅되도록 손으로 굴려줍니다. 바로 코코아 파우더에 넣고 굴려서 묻혀주세요. 선물용은 예쁘게 포장해주세요.
완성입니다.